입고 왔는데 아, 기분이 좋구만. 지금 콧물이 주르륵 흐르고 있어요.
저희 오늘 랩몬이도 그렇고 랩몬이가 조금 이렇게 목이 안 좋은데 여러분들은 정말 건강 조심하시고요. 네, 저희 팬싸 여기까지 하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지금 머릿속이 복잡복잡해요. 네, 죄송해요. 빨리 누가 도와줘. 도와줘. 빨리 누가 옆으로 와. 뭐라고요? 어색해 누구예요? 저 어색하지 않아요. 저 지금 세상에서 제일 자연스러운 사람 꼽으라면 저를 꼽을 수 있겠어요. 거짓말이라고요? 진짜예요. 어색하지 않아요. <laughs> 저는 어색하지 않고 지금 어색한 사람 지민이.
진영이 또 어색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.
아니, 저 어색하지 않아요. 제가 저 어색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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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러분, 저를 위해서 춤 한번 춰주실 분 없습니까? 전 진심으로 원해요. 예, 여기 나와서요.
아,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?
제이홉 형의 댄스를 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요.
제이홉 댄스 보여주세요.
아니요, 여기서요, 여기서. 거기 말고 여기서.
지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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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. 오! 댄스, 댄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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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, 댄스.
지민. 아, 이거 뭐야?
아, 예.
아, 뭐야.
역시 우리 댄싱 머신 진아.
진영이! 진! 진! 여기로 나가세요.
야! 야, 보여주세요.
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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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시라고요. 나가세요. 아, 싫어요.
어디 해볼까요?
네, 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
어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, 그러면. 아, 이거 큰일 났네. <laughs> 진짜예요?
보여주세요.
진짜입니다.
프리스타일, 프리스타일, 프리스타일.
<laughs> 프리스타일. 어떻게?
아, 알잖아요. 우리 느낌 알잖아요.
아, 그러면 요즘에 이제 호비 형이 가르쳐준 댄스가 있어요.
빨리.
아, 바운스라고요. 인생의 바운스라고 한번 보여주세요. 배운 걸 그대로 실천해야죠.
비트박스?
Let's go, let's go.
붐, 칙, 아, 붐, 칙, 예, 보여주세요. 아니, bounce!
에이. 에이.
에이, bounce를 못해가지고.
에이. 지. 어? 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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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가. 내가 다 부끄럽네. 부끄러워, 부끄러워. 자, 마지막.